얘들아, 이건 좀 개소리.
아니, 자기 돈 아니라고 막 던지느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 제가 옛날에 해봤어요, 진짜로.
한대 그럼. 자, 그럼 친구들 오늘 한번 사억 골드 한번 시작해보, 해보자. 근데 보통 너, 너도 뭐 도박 좀 해봤을 거 아니야?
네.
오늘 저기 내가 목표가 다른 게 아니고 사억 골드를 써가지고서 한 팔억을 만들고 싶어.
예? 사, 사억에서 팔억?
해봤냐?
아, 형님 막말로 한 십억 된다는 마인드로 가야죠, 그러면은.
어. 십억 든다는 마인드.
예, 예. 제가 또 그래도 덤, 제가 약간 운이, 손이 약간 운이 좋기 때문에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음. 어, 저, 잠깐만. 에오님, 모바일로 보겠는데 제발, 제 말 보이나요? 진짜 노은, 진짜 노은, 노은? 좋은 도박이 있어서요.
좋은, 좋은 오타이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사천만 원을 칠천만 원 벌었어요. 뭔데요? 한번 말해봐요. 사천만 원으로 칠천 원 어떻게 벌었어요?
뭐 기적의 수학가신데 이거?
어떻게 벌죠? 아니, 내가 궁금해서요.
어, 형님! 제, 형님 그거 아시죠?
뭐, 어, 일 퍼센트 증폭권이 백 장 있으면 백 퍼센트는 개소리고요.
일 퍼센트 증폭권이 백 장 있으면 몇 퍼예요? 백 퍼센트죠. 그쵸? 맞아요. 일 퍼센트 백 퍼센트예요.
그래요?
형님, 구십 퍼센트 증폭권이 거의 일억이면은 일 퍼센트 증폭권이 거의 한 육, 육만 원?
어.
아니, 일 퍼센트면 계산이 안 된다.
아, 구십 퍼센트 십이 증폭권은 현재 현금 한 오십만 원 정도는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일 퍼센트 증폭권은 한 오천 원쯤 하는데,
그러니까 일, 그러니까 그거 백 장 하면은 결국 이득이 나니까요. 백 개 중에 하나는 붙어요. 일 퍼센트 백, 한번 가보실래요? 진짜로? 레전더리 이런 거에 지르면은 개이득이에요. 진짜로.
현도야, 형이 한, 내, 내가 던파방송 스타일 뭔지 알지?
네? 네.
아이템 세팅인 거 알지?
네.
근데 여러분들 뭐 레전더리에 일 퍼센트 받으니까 뭐 원 본금도
아니면 에픽에? 아, 진짜 일 퍼센트 백 장 받으면 형님 백 퍼센트예요.
어?
이득이라니까?
하, 이것도 아니 이게 어디 나라 혹시 죄송한데 이거 학, 아니 뭐 물어볼 수도 없고 학력, 아 진짜 어떻게 뭐, 뭐 말이 뭐 입에서 죄송한데 최종 학력이, 아 이거 어떻게 물어볼 수가,
저 믿으세요. 예? 저 오산대 자퇴요.
어, 어 그래요?
네. 오산대 자퇴 좋은데?
맞나?
예.
플러스, 아니 플러스 십이 장비 증폭권.
예. 아니면 십일 해도 괜찮고, 매물 없어가지고 십일 해야 될 거예요.
자, 이거를 네
그러니까 이게 사백이잖아요. 자, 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일 퍼센트 십이 장비 증폭권 사백입니다. 그럼 십, 십이, 구십 퍼센트는 얼마예요?
구십 퍼센트요?
구십 퍼센트는 거의 한,
더 비싸죠. 육, 육십만 원죠. 육억 좀 오억에서 육억 사이죠.
그쵸? 그러면은 일 퍼센트 장비 증폭권이 백 장 있다. 그러면은 거의 사억이면 백 퍼센트거든요.
응.
사억에 백 퍼센트니까 결국 이억이 이득이에요.
근데 하나도 안 붙으면요, 일 퍼센트가?
에이, 이게 붙을 수밖에 없죠. 형님, 일 더, 형, 일 더하기 일은 뭐예요?
아니, 안 붙으면요. 이, 삼.
이 더하기 일은? 그런 식으로 일 더하기 구십팔. 아, 일 더하기 구십구.
근데 역시 저기
예?
아, 제가 아무리 수학은 잘 모르지만 현도야, 이건 얘들아, 이건 좀 개소리.
예? 어, 맞잖아요, 형님. 아니, 자기 돈 아니라고 막 던지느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 제가 옛날에 해봤어요, 진짜로.
현도야, 그럼 네 계정에서 한번 좀 골드 좀 있냐? 네 계정 한 번만 좀 가볼 수 있나?
아니, 아니면 형님 증폭권은 좀 재미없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뭐, 아니 뭐 저 저 저 저 저 뭐 다프네한테 뭐 갈갈이 하던지, 아니면은 뭐 바인드 큐브 이런 것도 재밌으니까.
음, 아, 이거 재미, 아, 어, 그래. 일단은
증폭권은 솔직히 말해서 강화할 것도 없으시잖아요. 괜히 무리해서 하실 필요가.
근데 너 갑자기 왜 태세가 바뀌어?
예? 아니 그게 아니라 무리해서 이런 거 하실 필요가 없어요, 형님.
어? 아니, 니 거 한번 해볼게. 해봐, 니 거 해보고 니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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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생각해보니까 증폭권 이거는 할 게 없으니까 형님 솔직히.
어. 자, 알겠어요. 여기 시청자분께서 일단 오 퍼센트 조사 한번 박아볼게.
네?
자, 오 퍼센트 한번 박아보자.
저기 매, 매직 있네요. 아니 뭐 네.
오 퍼센트 여기 어디다 박지, 근데?
아무데나 박아도 될 것 같은데.
그래, 자, 오 퍼센트짜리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이게 오 퍼센트짜리 열두, 열두 장 박으면은 이게 뭐 뜬다고?
박는 걸 좋아하시네. 오 퍼센트는 이십 장이죠, 형님.
어?
오 퍼센트는 오 더하기 오는 십 이렇게 해가지고 오 퍼센트는 형님 이백 장이죠.
어.
아, 이십 장이죠. 그래야 백 퍼센트가 되죠.
이거 어디식 논리야? 미안한데 진짜 너무 어렵네.
뭔, 뭔, 뭔 소리, 형님 수학 안 배우셨어요?
어디식 논 학, 저기 수학 시간 좀 많이 졸았어요. 죄송한데 저기 잠깐만요.
받아보세요, 형님.
오 퍼센트짜리 한번 박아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셋.
안 되죠. 근데 이렇게 이십 장 박으면 이십 장 중에 한 장이 된다니까, 진짜로.
어.
아, 저를 믿으세요, 진짜.
한 번만 믿어보겠습니다.
이거 싫어해요.
알았어요. 이십 장만, 오 퍼센트짜리 이십 장만 박아볼게요.
싫어해요. 예, 그, 그, 그러니까 이거 예를 들어가지고 일단 맛배기로 증폭권 말고 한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장비 강화권을 한 맛배기로 한 다음에 진짜 통하면 증폭권으로 사이즈 잡아가지고 팍 가면 되기 때문에 싫어해요, 형님.
잠깐만요. 어. 이거 실화냐? 진짜.
진짜로.
오 퍼센트짜리 딱 이십 장만 박아볼게요. 하, 이거 개소리 같은데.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아, 아니, 이런 논리가 말이 안 되는데요. 자, 일단 오 퍼센트짜리 정확히 이십 장 받겠습니다.
아이씨, 아유, 어.
뭐 칠짜리는 그래도 부담이 좀 덜하니까.
음.
자, 아니, 아니, 오 퍼센트, 오 퍼센트짜리 뭐 칠은 얼마 안 비싸니까 좀 덜하겠죠.
맞아요, 우리 제누엘님. 메이플도 일 퍼센트 하면은 된다고. 맞습니다, 형님.
자, 이거 오 퍼센트짜리 십짜리 몇 장이에요? 이십 장이죠.
네.
자, 이십 장 박아볼게요.
한 번에 사시죠.
자, 아, 이거 어딨어요? 플러스 십.
확률은 쌓이는 게 아니라 할 때마다 초기화해야 돼요.
자,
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이십 장 발리면 더해지잖아요. 그래서 백 퍼센트라니까. 오 퍼센트 이십 장이면.
자, 이십 장, 정확히 이십 장 세볼게요. 셋, 넷.
네. 네.
아, 속는, 속는 기분이다. 사기꾼한테. 다섯.
저 오산대, 오산대 자퇴하고 지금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무시 안, 저는, 저는, 저는 학벌 가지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학벌 가지고 나대는 거.
저 배울 거 다 배웠습니다. 진짜로. 여섯,
여섯. 자, 일곱.
일곱,
자, 여덟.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기대값을 계산해야지 하는데, 네.
자, 일단 열 장만 박아볼게요. 다, 다 힘드니까. 자, 기대값이 그럼 열 장 박으면 오십 퍼센트죠?
네. 기대하면 더 잘 뜬다는 건가요? 기대값은?
죄송합니다. 어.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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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아이, 재밌, 재밌다.
<laughs>
현도씨 방송 살려줘 고맙습니다. 자, 저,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살리다녀. 네.
김현도씨 논리. 아, 오 퍼센트짜리? <laughs> 자, 오 퍼센트 확률 도전합니다. 뾰로롱!
첫째 장 실패.
자, 자, 두 번째니까 십 퍼센트죠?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실패.
뾰로롱.
아, 형 괜찮습니다. 아직 열여덟 장 남았어요.
자, 십오 퍼센트.
세, 세 번째. 괜찮습니다. 아직 열일곱 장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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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어요.
자, 이제 이십 퍼센트. 자, 오 퍼센트씩 더해지는 거 맞죠? 한번 시행할 때마다.
네.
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뾰로롱.
아직 괜찮습니다. 팔십 퍼센트 남았어요.
자, 이십오 퍼센트.
예.
자, 이십오 퍼센트 갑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칠십오 퍼센트 남았어요.
아니, 근데 이쯤 되면은 정말 저기 초등학생도 알 것 같은데요. 이게 아니라는 건.
아니, 저 지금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 믿어볼게요.
자퇴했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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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기, 저기, 저한테 자꾸 그렇게 감성, 감성을 팔면 어떻게.
아니, 제 말 맞다니까, 형님. 오 퍼센트, 형님. 오 더하기.
아니, 저기, 저, 그럼 저도 가족 들먹이면 감, 학벌이면 저 가족 제 딸 데려옵니다.
예? <laughs> 알겠, 알겠어요.
오늘 승희 여기 안 치고 갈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자, 몇 프로죠? 이십오 다음에 뭐예요?
삼십이죠.
어, 수학 좀 하시네. 자, 삼십 퍼센트.
와!
와, 씨발.
그, 맞잖아요, 형님! 맞잖아요! 아니, 씨, 저 지금 무시하시는 것도 아니고, 아니, 맞잖아요, 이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맞네요.
개이득이라니까, 여러분들. 아니, 진짜 사람 말을 물어보는 거야.
어, 잠깐만. 알겠습니다. 그, 저, 자, 그럼 강화권 좀, 저기, 그러면 죄송한데, 이거 혹시 장복권 그럼 계속 지르면 이게 쌓이나요?
예? 어, 진짜로. 어? 당연하죠. 형님, 말씀드렸죠. 오 더하기 오는 뭐, 뭐예요?
십, 십오.
십 더하기 오는. 이렇게 가가지고 총 이십 장이 모이면 백.
그럼 하나만 물어볼게요. 저기, 저기 오산대 자퇴시니까 이십칠 더하기 삼십일은 뭐예요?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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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육십, 육, 육, 육십팔, 육십팔! 육십팔 맞잖아요.
이십칠 더하기 삼십일은 저기 몇이에요? 오십칠이죠? 오십팔이죠?
아, 오십팔, 오십팔, 오십팔. 아, 죄송해요.
음, 아.
아,
자. 저기 숫자가 두 자리 넘어가는 순간 버벅이네.
죄송합니다.
컴퓨터가 굉장히 그 옛날 펜티엄급인데, 아, 죄송한데 좀 약간, 근데 마지막으로 수학 공부한 지가 언제, 언제예요?
<clears throat>
너 수학이 뭔지는 아냐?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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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몬?
<laughs>
빨간 선생님?
그건 산수고요.
기, 기억이.
아, 얘들아, 믿을 거 믿어야지. 아, 근데 여기 니들 김현도 비웃는데 아까 오십, 아까 삼십칠 더하기 내가 이십일 못 맞춘 애들 여기 꽤 여러 명 있을 텐데, 어,
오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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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팔. 대생이가 세계동맹, 어, 저희 열혈 팬이거든요?
아니, 아, 이걸 대생이가? 아, 얘 내 방송에서도 아, 많이 옛날에 왔었어. 오, 오지게 드립쳐가지고 강퇴했지.
어, 형, 대생이 강퇴했다면서요? 드-, 들었어요. 대생이가 에어형 방송에서 강퇴당했다고 기분 좋다고 하던데요?
정말 기분 좋다고 했어?
네.
아니면 어떤 다른 말로 기분 좋다고 했어?
저 친구가 뭐 야라는 그 앞에 서, 수식어를 붙이면서 야 기분 좋다고 기분 좋다고 하던데요?
아, 너한테 야라고 했냐?
아니 야 이런 거.
아, <laughs> 자, 음, 대생이 너무 나대더라, 야, 씨.
예. 세 개 두 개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대생아, 아, 기분 좋다고 세 개 중에 한 개.
음. 자, 오늘 또 한번 강퇴해드리겠습니다. 야, 기분 좋다가 뭐야. 나가, 이 쓰레기 새끼야. 씨. 미안해, 이래도 되지?
네, 상관없어요. 저희 방송 그거 아세요? 저희 방송에서는 한 이거에 한 세 배 정도 강퇴, 강퇴 횟수 많습니다.
아. 죄송한데 저기 일배는 안 돼요. 음, 좀.
기분, 네.
<clears throat> 야, 야, 혹시 너도 섭섭한 거 아니지? 네 방송 여러 편 강퇴했다고.
아니, 제 방송엔 더해요.
더해?
예.
아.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럼 너 그냥 네 방송에서 열혈이라 좀, 좀 강, 강퇴 이렇게 함부로 하기 너무 힘들겠다.
어차피 안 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막말로.
<laughs> 자, 알겠습니다.
그냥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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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죠. 불쌍한데.
아, 이게 너무 이게 어그로가 이게, 아, 와가지고서 뭐 자꾸 이상한 말을 좀 쓰더라고. 아니, 그리고, 아, 그러면 또 강비까지. 음.
저는 근데 진짜 강화의 비밀 안 빨고 하거든요.
음.
이거 어차피 하나하나 또이또이 하지 않습니까, 확률?
아, 일 퍼센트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일 퍼센트가 낫긴 낫죠.
음, 일 퍼센트. 여러분들 일 퍼센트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퍼센트예요.
그렇죠.
아닌가? 자, 그럼 한번 우리 현도씨 한번 저기 오늘 한번 간단하게 뭐 뭘 안 할 테니까 한번 클릭 한번만 해보십시오. 아, 잠깐만요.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 갈 땐 가더라도 우리 저기 우리 추천, 목표 추천 하나만 좀, 좀 괜찮잖아? 오늘 한번 어떻게 좀 뜨긴 떴는데 우리 광고 한번 좀 우리 현도씨에게 한번 좀 부탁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안주가 결정될 거예요. 이거 성공하면 오늘 안주, 오늘, 오늘 그래도 오셨는데 대접해야죠. 오늘 안주?
아, 지, 지, 진짜입니까?
안, 안주 무제한. 실패하면 안주 삼천 원 내에서 대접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원래 이거 무기를 뭐 쓰시나요, 주로?
원래 무기요?
네. 발몽 쓰시네.
음, 음, 음.
음.
어유, 우리 군혁이 어서라.
삼, 삼, 삼천 원은 그래도 형님.
음?
한 오천 원으로 가시죠.
알겠습니다. 오천오백 원 해드리겠습니다.
요새 기, 네, 알겠습니다. 실패하면은 가도록 할게요.
음. 저기 오늘 어, 안주 오천오백 원짜리 안주 뭐 괜-, 괜찮으면 빼빼로 데이니까 빼빼로 하나 줄까?
예?
빼빼로도 괜찮죠?
음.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어, 현도식 논리 일단 맞으니까 한 번만 이거 상관 다 써야죠.
네네.
이거 상관만 다 써보겠습니다.
근데 이미 앞에서 삼십 장째 성공했기 때문에 앞으로 칠십 퍼센트 동안은 실패합니다.
어, 그래?
예, 그럴 확률이 상당히 높아, 높아요, 높아요.
다시금 오 퍼센트 채워가는 거야?
네. 지금부터 다시 오 퍼센트 채워가는 거예요.
오 퍼센트. 아, 자, 오 퍼센트.
네, 지금부터 다시. 네.
그럼 이게 십 퍼센트,
십, 그렇죠.
십오 퍼센트.
이제 이십 퍼센트인 거죠.
저기 근데 현도씨 그거 알아요? 제가 현도씨 어깨를 칠 확률이 몇 프로예요?
구십팔 퍼센트. 와, 이 새끼야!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형님. 아직 십 퍼센트 아니, 남았습니다, 형님. 팔십 퍼센트 남았어요. 팔 퍼센트, 팔, 팔.
아, 이건 좀 아니지.
형님 좀 남았는데, 음.
어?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말고 딴 거 하겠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이거는 무슨 무조건 실패하는 도박이잖아요.
음.